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늙고 살 빼는 중인 가짜 마랑 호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벌써 덥네요. 올여름 얼마나 더울지 끔찍하다 진짜. 아, 그리고 제가 파란 모자에 파란색 옷 입었다고 뭐라 하시는 분 있는데, 내가 파란색을 원래 좋아해. 파란색을 원래 좋아하고, 모자는 이 년 전에 친동생이 생일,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아꼈, 아끼는 모자야. 어? 그래서 파란색을 입은 거니까. 또 배달의 민족이 한 건 했더만요. 배달기사님들 그 배민플러스 최소 배달비, 배달비 천칠백 원인가 천팔백 원으로 몇백 원 또 낮췄다죠? 이게 사실 맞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천삼백 원이 최소 금액으로 알고 있었는데, 그것도, 그것도 심각하게, 아주 심각하게 쓰레기 같은 금액인데 이천삼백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깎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양아치 쓰레기죠. 자, 우여곡절 끝에 이제 정권도 바뀌었고, 전 정권에서는 시장경제 체제 하에서 기업 자율성에 맡긴다 그래가지고 우리 배달식당하고 기사들이 작살이 났지만, 폭리에 휘둘렸지만, 이번 정권에서는 온라인 플랫폼법, 뭐 수수료 상한제, 그게 이 공약에 있더만요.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저는 수수료 상한제 십오 퍼센트, 그리고 배달기사들 배달비 최소 삼천 원 보장하라. 제 주장입니다, 이건. 자, 얘가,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만 원짜리 팔면은 배달비랑 중개수수료 합쳐서 사십 퍼센트의 비용이 지출이 됐어요. 거기엔 광고비, 쿠폰은 들어가지도 않은 거야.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팔면은 수수료는 낮아지지만 평균을 내보니까 제가 이십팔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뜯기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어? 배달 중개회사에 삼십 퍼센트 뜯기고 가게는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제가 지금 십이 퍼센트인가 십일 퍼센트 갖고 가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어? 사장이 이십 퍼센트 들고 가고 배달대행회사가 한 이십 퍼센트 가져가는 게 정상 아니에요? 항상 말씀드렸지만 무료 배달이 제일 문제입니다. 가짜 무료 배달. 손님들한테는 배달비 무료라고 생색내고 가게한테는 삼천사백 원 따박따박 뜯어가면서 배달기사한테는 이천이백 원 주고, 그것도 이제는 어, 성에 안 차서 천칠백 원까지 낮추고 있는데, 이게 말이나 되는 현실입니까 지금? 예전에는 배민 배달, 뭐 쿠팡 배달 이런 거 없을 때는 손님하고 가게하고 배달비 반반 부담 했었어요. 반반 부담 했었다고. 난 그때는 불만이 없었어. 근데 지들이 강압적으로 어, 손님한테 무료 배달이라고 그렇게 해놓고 가게에다가 삼천 몇백 원씩 다 뜯어먹으면서 배달기사한테 어, 다 주지도 않고 슈킹하고, 이거 완벽히 잘못된 거잖아요. 자, 또 댓글에 또 달렸어요. 혼코노미 야끼님, 나라에서 배쿠 조직이 시작하니까 백후도 기사들 조지고 배달비 덜 주는 거죠. 에? 풍선효과 모르셈 이러는데 이분하고 계속 언쟁을 벌였어. 저보고 이 가게 사장들처럼 배달료 플랫폼 비용 비싸다 지랄 해놓으니까 배달의 민족이랑 쿠팡이츠가 배달비를 덜 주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죠. 우리한테 배달비를 조금 가져가서 그러는 거라면 내가 말을 안 해. 어? 삼천사백 원 뜯어가면서 이천이백 원 주다가 지금 천칠백 원 주는데 배달비랑 어? 중개수수료랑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에? 배달비를 덜 뜯어가는 것도 아니고 왕창 뜯어가고 기사한테 다 주는 것도 아니고 어? 지들 남겨먹고서 주는데 어? 우리가 스스로 비싸다 배달비 비싸다 하, 그래가지고 어? 배달의 민족이 배달기사 배달비를 덜 준다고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틀린 겁니까? 그 사람이 맞는 겁니까? 그래도 제가 나한테 지랄한, 지랄이라고 한 거 사과는 좀 하시라니까 사과는 했어. 아주 나쁜 사람은 아닌가 봐. 잉? 근데 배민 직원인가? 왜 배민 편을 들지? 자, 제가 몇 년을 배민 쿠팡의 이 부당함에 대해서 떠들고 있는데 항상 나오는 레파토리, 누칼협, 누가 칼 들고 하라고 협박했냐 그러는데 참 그렇게 말하면 정말 속에서 끓어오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회사 다니는데 그 회사의 부장님이 존나 짜증나게 그렇다고 해서 회사 그만둡니까? 어, 집에 가면 처자식이 입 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회사를 그만둬? 족같아도 회사 다녀야지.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야. 여기를 쓸 수밖에 없어. 그리고 전단지 돌려라, 배달 직접 해라 그러는데 전단지 아파트에 가서 붙이면 경비 아저씨한테 뒤지게 혼나. 뭘 알고 얘기를 해야지. 그리고 배달 직접 뛰어라 뭐 그러는데 배달의 민족 배달, 쿠팡 배달, 얘네가 배달까지 손대면서 그걸로 배달비 슈킹하려고 완전 다 장악을 해, 해가는 시점에서 가게 직접 배달, 어? 배달 대행사를 통한 가게 배달 자체가 다 죽었어 지금. 시대에 맞는 말씀을 하십시오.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혼코노미 야키님하고의 마지막 설전. 배달 시장을 장악한 배쿠가 수수료 정책을 족같이 하는 것 때문에 자영업자들이 망한다는 식으로 계속 얘기하신 게 먼저잖아요. 맞는데요? 맞는데요? 물론 실력이 없고 자영업자가 너무 많, 많기 때문에 어, 폐업하는 집들도 있지만 뭐 그거는 뭐 나라에 양질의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배-, 자영업으로 뛰-, 어쩔 수 없이 뛰어들었기 때문에 자영업자가 존나 많은 상황인 것이고, 근데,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 원짜리 팔면은 사십 퍼센트를 비용으로 지출하고, 어? 배달비 우리가 독박 쓰고, 대충 평균 내보니까 우리 집은 내가 이십팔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뜯기고 있는데 이게 맞습니까? 저는 제 생각엔 저는 우리 집 매출이 한 육천 넘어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위권 매장이라 생각해. 나도 수익, 순수익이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될까 말까인데 웬만한 집들은 지금 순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인건비조차도 못 가져, 못 가져가는 상황이에요.
진짜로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의 과도한 중개 수수료와 이 배달비, 이 압박 때문에 소득 빽빽한 집들이 지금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입니다. 이게 팩트예요. 이거 보시는 사장님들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제발 좀 누카려 배달 직접 해라, 전단지 돌려라, 이런 시대에 안 맞는 말씀은 좀 그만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시, 시대가 돌아가는 상황을 좀, 좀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혼코노미야끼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 자, 여기 강도가 있고 내가 피해자야. 얘가 나를 강도질을 했어. 그러면 얘가 나쁜 놈이지 징징거린 내가 나쁜 놈이 아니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내가 자영업자들이 죽겠어서 징징거리는 게 당연한 건데 왜 배달의 민족을 편을 들고 난 그러는지 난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어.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배달의 민족 올해 유럽에서 배민 그 모회사 독일의 딜리버리 히어로 과징금 오천억 또 두드려 맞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천억 두 번 맞은 걸로 알고 있어요. 작년에 한국에서 영업이익 낸 거에서 오천억 독일로 이렇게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그대로 벌금 내야 될 겁니다. 올해도 또 더 뜯어먹고 싶을 거야. 여러분, 배달의 민족 모회사, 이 배달의 민족의 이 회사 자체가 어, 벌금 맞는, 벌금 맞고 있는 정당하지 못한 회사입니다. 배달의 민족 편집 그만 드세요. 제발 좀. 자, 올바른 기업은 상생을 생각하겠죠. 상생을 생각해야죠. 그래서 우리 자영업자들은 줄기차게 주장하는 게 중개 수수료 플러스 배달비까지 해서 십오 퍼센트를 우리는 주장하고 있고, 응? 뭐 물론 협의를 해야겠죠. 협의를 해서 뭐 제 생각에는 뭐 십팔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뭐 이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그거는 뭐 이제 공프렵과 국회와 이제 그리고 저쪽 이제 배민쿠팡과 뭐 협의를 해서 뭐 알아서 결정하실 거라 생각하고, 그게 되기 위해선 제 생각엔 무료 배달이라는 게 사라져야 됩니다. 배달의 민족에서는 지들은 배달비에 관여 안 하고 싶어 하지만 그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캐나다인가 미국은 중개 수수료도 손님이 부담하고 배달비도 손님이 부담한다고 알고 있어. 거기에 배달 팁까지 손님이 부담하고 있다고 합니다. 선진국, 어? 시장 경제 체제가 완벽한 나라들이 그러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저는 한 발 물러서서 배달비 반반 부담하면 되잖아. 손님하고 우리가 반반 부담하든지, 어, 그게 싫으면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니네가 반 부담하면 되잖아. 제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그리고 배달기사님들도 먹고 살아야지. 천칠백 원이 뭡니까? 그래서 저는 배달기사들도 기본권, 기본적으로 배달비 삼천 원은 보장해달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아니, 요즘 택시는 배달비, 기본 배달비가 얼마냐? 택시는 사천삼백 원이야? 그 법으로, 그 법으로 제정한 거잖아.
아닌가? 어쨌든 이 기본권은 보장해줘야지. 그래서 배달기사님도 삼천 원은 보장해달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제 영상 보시고 요만큼이라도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로하.